여긴 텃밭입니다. 근데 홍고추들이 진짜 많이 엽니다. 돌아가 보세요. 여기도 홍고추 한 나무예요. 그죠? 밑에는 제가 다 땄거든요. 땄는데 쭉 가보시면은, 옆으로 가보시면은 홍고추들이 엄청 많이 열려요. 엄청 계속 열고 있습니다. 저 고랑이도 마찬가지고요. 저 멀리도 마찬가지고요. 홍고추들이 엄청 엽니다. 엄청. 제가 요 여덟 평 텃밭인데 벌써 한 열두 건 땄거든요. 열두 건을 아파트 건조기 있어 가지고 제가 열두 건을 말렸어요. 말렸는데도 계속 엽니다. 지금 원래 열다섯 건 정도 예상했는데 그보다 더 딸 것 같아요. 그 병들을 별로 안 했기 때문에 제가 더 딸 것 같아요. 보니까. 저런 데도 보면은 막 홍고추들이 엄청 열려 있습니다. 계속. 이쪽에도 지금 홍고추가 엄청 열려 있고요. 저 아침에 고추 따랐는데 어제 비가 와가지고요. 물이 너무 많아서 고추는 제가 좀 물 마르고 나면 따야 될 것 같아요. 진짜 많습니다. 잎들이 다 싱싱하고요. 보통 이 시기 되면 사람들 이제 텃밭 하신 분들은 거의 고추를 다 뽑았거든요. 대부분 분들 이제 뭐 배추를 제일 많이 심고요. 무도 심고요. 저는 하도 고추가 많이 열어줘서 안 뽑았습니다. 저도 만약 고추가 이만큼 안 열었으면은 제가 뽑았습니다. 뽑았는데 엄청나게 많이 열어가지고 제가 안 뽑았습니다. 여기 보시면 텃밭인데 이 홍고추도 이렇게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. 여 위에까지, 그죠? 밑에는 제가 거의 고추 닦으니까 따도 익는 게 있고요. 여긴 별로 안 보이죠? 이렇게 쭉 올라오시면, 위로 올라오시면 이제 홍고추들이 익고 있습니다. 고추들이 엄청 익고 있죠. 나중 되면 여 위에까지 익겠죠.
텃밭 하면서 홍고추는 많이 따기 쉽지 않은데요. 엄청 많이 열었습니다.